빠알리와라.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BMW 삼이공 아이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BMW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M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사양이고요. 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그 BMW 지금 나와 있는 모델 중에서 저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 삼 시리즈만큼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 모델이 없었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개인적이지만 이 kidney grille도 과도하게 크지 않고 이 라이트도 늘상하게 잘 빠져가지고, 특히 또 M, M팩이 들어간 모델이라 그런지 이 블랙 하이 글로시도 정말 적재적소에 잘 사용이 되어 있으면서 약간 자동차라면 모름지기 이런 디자인이어야 한다를 딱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뒤에도 아주 마음에 드는 것이 이어지는데요. 뒤에서 삼 시리즈를 보면 특히 밤에 이 면발광 테일 램프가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어. 오 시리즈 지금은 풀 체인지가 됐지만 얘랑 그, 그 이전 오 시리즈랑 얘랑 약간의 패밀리 룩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오 시리즈는 얘만큼 그렇게 예쁘다는 생각은 안 들었거든. 물론 걔도 예쁘긴 하지만 얘를 보면 어, 되게 좀 정갈 깔끔하고 어쨌든 되게 마음에 듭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더 이상 뭐 어떻게 화려한 미사여구를 쓰지를 못하겠네요. 얘가 머플러가 이 팁이 카본은 아니지만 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바깥을 감싸면서 되게 그 아엔에 카본 머플러 옵션 넣으면은 이렇게 된 것 같이 예쁘게 딱 패킹이 되는데 얘도 좀 이런 느낌이 있죠.
안에 가변도 들어가 있어서 뭐.
네, 배기음도 나. 배기음도 생각보다 꽤 납니다. 한 아반떼 N라인보다 살짝 큰 수준? 근데 다만 이제 본격적으로 배기가 된 차가 아니다 보니까 알피엠이 한 사천 이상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엔진음에 매-, 묻히는데, 그래도 진짜 완전 일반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배기가 있다는 거는 놀라운 거지. 확실히 비엠더블유가 차의 진심이야. 그리고 휠 디자인, 제가 아주 마음에 들어하는 휠 디자인이죠. 스포크가 명확하게 뻗어가 있는 디자인. 그리고 M팩을 넣으면 이 포피 브레이크가 탑재가 되는데 로터도 아마 직경이 더 넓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로터 직경이 되게 넓죠. 뭐 앞바퀴니까 그럴 수 있다 치는데 한번 뒷바퀴로 가보시죠. 진짜 놀라운 게 이 거의 앞바퀴와 다를 바 없는 로터 직경을 보여주죠. 그 브레이크 성능도 짱짱합니다. 그거는 뭐 주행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 그리고 아 이거 차 출고될 때 사양이 그때마다 조금씩 바뀌대? 그러면서 이제 딜러분께서 하는 말이 삼십만 원이 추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기능이 들어갔냐 하면은 와보시겠어요? 네, 이 기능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주 대단한 기능이 들어갔죠. 그리고 연김에 트렁크 공간 말씀드려보자면 아무래도 뭐 후륜 구동에다가 C 세그먼트다 보니까 아주 뭐 크진 않죠.
근데 이제 사백팔십 몇 리터라고 하니까 자네 차와 거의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왜 체감상 더 좁아 보이죠?
놀랍죠? 아마도 뭔가 좌우 폭이 좀 훨씬 좁은 것 같고
음, 그래서 골프백은 들어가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드라이버는 안 넣어봐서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골프백이 간당간당하게 들어갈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빼야 될 것 같고.
도대체 이, 이, 이 소리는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소리가 또 이게 직접 누르면 안 나고
음, 안 나고 발로 찼을 때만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 삼십만 원 정도 더 냈으니까 소리는 더 추가해줘야지. 주유구는 밖에서 이렇게 한 번에 열리고요. 옥탄가 구십오 이상 권장, 고로 고유를 넣으란 뜻이죠. 그리고 문을 열 때 그냥 넣으면 열립니다. 네, 열리고 이거를 굳이 안 잠가도 돼요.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멀어지면 알아서 잠겨요. 네, 이런 기능이 있고, 아니면 뭐 그냥 손으로 잠그는 게 습관이신 분들은 여기에 터치 센서가 없습니다. 여기 있어요. 이 예전에 포드 이스케이프에도 여기 달려 있었는데 이렇게 돼 있었고, 오히려 근데 쓰다 보니까 이게 편한 것 같기도 해. 터치 센서는 일부러 내가 이렇게 갖다 대야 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탁 쳐주면은 잠기니까. 그리고 뒤에도 달려 있습니다. 지브이팔십엔 없었던 거죠.
지금 살짝 웃으신 것 같은데요.
차가 사천만 원이 더 비싼데 뒤에 터치 센서 하나 안 넣어주고 참.
자, 일단 뭐 요즘 트렌드에 아주 걸맞는 일자로 쭉 뻗은 디스플레이가 보이죠. 해상도도 아주 좋은 편이에요. 오, 방금 시동 걸 때 약간 버블버블 거리면서 걸리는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거를 보면 되게 깔끔해, 모던해, 트렌드해 그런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이 버튼 소재라든지 조작감이 확실히 벤츠보다는 조금 고급성은 떨어지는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눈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깔끔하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공조장치 버튼이 이 서리 빼고는 다 여기로 들어가서 이 시트, 열선 시트도 여기서 조작해야 되고 공조장치도 여기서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 통풍은 안 들어가 있어요. 통풍은 엠 삼사공 아이를 넣어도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쉽게 됐죠. 뭐 이런 터치 같은 것도 빠릿빠릿하게 자, 작, 자, 작동을 잘 하고요. 그리고 뭐 기어는 이런 식으로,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어? 막 이랬는데,
이거는 엘이디고 이 비엠더블유 M을 형상화한 그래픽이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핸들이 되게 두껍고 마음에 드는데, 이게 베이스 모델을 제가 시승을 해봤는데 베이스는 진짜 좀 심각하더라고요. 이 핸들을 잡는데 그 안에 그 딱딱하면서도 울퉁불퉁한 우레탄의 그 질감이 손으로 전달돼서 첫 질문이 그거였어요. 딜러분한테 혹시 M팩 넣어도 핸들 이건가요? 아, M팩 넣으면 핸들 바뀐다고 해서 바로 넣었지 뭡니까. M팩 넣으면 서스도 바뀌고 브레이크도 바뀌고 핸들도 바뀌고 바퀴 디자인도 바뀌고 꽤나 많은 것들이 바뀌니까 M팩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근데 제가 정말 전반적으로 잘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데, 뭐 제 차는 아니지만 이 깜빡이가 좀 유독 아쉽습니다. 이 깜빡이가 느낌이 요즘은 이것도 사실 깜빡이가 너무 이 뭐라 그래야 돼, 좀 뻑뻑하게 들어가요. 예, 원래는 평소 차 탈 때는 이 정도만 해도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좀, 어, 뭐야. 예. 이래서 비엠더블유 차주들이 깜빡이를 잘 안 넣나 봐. 손에 잘 안 가. 확실히 복귀가 좀 힘들어. 음, 아주 거슬리진 않는데 약간 고급감에서 아쉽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뭐 웬만한 거 뭐 어댑티브 크루즈, 차로 이탈 방지 뭐 이거 다 뭐 열선도 있고 뭐 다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핸들 열선은 좀 위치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스피커는 하만카돈이 들어가 있는데, 아, 개인적으로 그냥 들어줄만 합니다만 약간 좀 벙벙거리는 느낌이 있고, treble 해상도도 우리 집에 있는 하만카돈 스피커를 기대하고 들었는데 약간 고음의 해상력이 좋지가 않더라고.
선루프 상당히 크고,
음, 선루프도 아주 크죠. 다 열리진 않고 중간에 멈추긴 하는데 그렇습니다. 자, 뒷자리 공간 보실까요? 환경 보호를 위해 시동을 끄겠습니다. 이게 제 시트 포지션이고요.
생각보다는 앉을만 합니다. 뭐 지칠십 같은 거랑 비교할 바가 아니에요. 그래도 무릎이 안 닫혀. 뭐 헤드룸은 닫습니다. 물론 허리를 이렇게 쭉 세우면 닫긴 닫는데, 그래도 이렇게 그냥 릴렉스하고 앉으면 살짝 근데 답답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이 아무래도 천장도 낮다 보니까 시야에 천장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시트도 나름 괜찮아요. 어깨도 제 어깨 사이즈에 딱 맞아요. 근데 에스 육십이랑 얘가 동급이니까 에스 육십이랑 비교를 해드리자면 에스 육십 시트는 좀 어조비들을 위한 세팅이, 어, 제가 어깨가 넓진 않습니다. 어, 조금 좁아서 시트가 이렇게 자꾸 이 어깨, 여기 팔 어깨 축지가 시트를 삐져나와서 불편했는데 얘는 그래도 딱 이렇게 덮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 시트백 각도는 조금 더 누워 있었으면 좋겠지만 허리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 정도로 적당해 보이고 발도 안으로 들어가고요. 개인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공조장치 컨트롤하는 거 간단하게 있고, 그리고 C, C타입 충전 단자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죠.
Armrest도 이게 한 번에 잘 안 열리더라고.
음, 조금 아쉬운 게 얘가 좀 더 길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컵홀더가. 아니면 차라리 이게 짧았으면은 좀 벤츠나 다른 차들처럼 여기서 컵홀더가 이렇게 나오면은 내가 이렇게 갈 텐데, 갈 때 약간 일부러 좀 더 어깨를 열어서 팔을 여기다가 걸쳐야 되잖아. 컵홀더가 좀 앞에 있었으면은 이렇게 오히려 편하게 이렇게 마실 수 있을 텐데 여기 이렇게 있어 버리니까 좀 불편하다.
내가 항상 말했지만 이제 이 비모사는 컵 홀더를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어쨌든 조금만 더 이런 거에서 디테일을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하지만 얘가 뒷자리를 그렇게 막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는 아니니까요.
이거 보니까 뭐 ski-through도 되는 것 같던데 폴딩도 되나?
폴딩 돼요. 폴딩 돼요. 이거 당기면 됩니다. 이거 당기면은 다 할 수 있어요. 원상복귀 귀찮아서 하진 않을게요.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 뭐 막 그렇게 싼 티가 나지도 않고 엄청 고급스럽지도 않고 진짜 그냥 기계적인 느낌.
톱, 톱하고 그 몰딩 꽉 잘 물고 있는 느낌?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안에서 막 벌렁벌렁 거리지도 않고 진짜 뭐 흠잡을 데 없는. 사실 뭐 이 차는 이렇게 서 있을 때보단 달렸을 때 더 매력적인 차죠. 바로 달려보실까요? 빨리 가자.
도망가!
까치야, 까치야, 비켜. 비켜, 까치야. 얘 어디 갔어? 그래.
<laughs> 와, 끝까지 안 가네. 자존심 있어.
아니, 날개 두고 뭐 하는 거야? 날아가야지 왜 걸어가. 네, 삼 시리즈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여기가 아이에스지 테스트 존이 되어버린 것 같긴 한데, 어, 시동 거는 속도가 아주 빨라요. 거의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버금갈 정도로 cranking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확 바로 켜지고, 이거는 뭐 주행 중일 때만 아니라 냉간일 때도 시동 걸리는 게 꽤 빠르더라고요. 물론 신차라서 컨디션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얘도 근데 아주 조용하죠. 어, 꽤나 정숙합니다. 물론 좀 고속으로 올라가면 얘가 타이어가 서머 타이어다 보니까 좀 노면 소음이 올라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무수하다.
고무 몰딩이랑 이, 이게 전부 다 마감에 신경을 상당히 많이 쓴 것 같아서 소재 자체의 뭐 고가성 이런 거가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신경을 많이 썼다? 전체적으로 이게 싼 차라는 느낌이 안 들게 엄청 잘 해놨어.
싼 차, 싼 차가 아니니까요. 싼 차 아니에요 이거.
아, 그렇지.
그리고 이 차를 타면서 어, 정말 깜짝 놀란 게 이 서스 세팅 승차감인데, 삼이공 아이를 맨 처음에 시승한 게 베이스 모델이었거든요. 베이스 모델을 또 살짝 좀 어, 역시 BMW 하드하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같이 탑승한 딜러분한테 여쭤봤어요. 혹시 이거 M팩 넣으면 서스 세팅이 많이 달라지느냐 그랬더니 뭐 거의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러면 M팩 넣어도 되겠다 싶어서 M팩을 넣은 건데, 아 이게 많이 딱딱합니다. 정말 정말 딱딱해요.
당했어.
어느 정도냐면 그 아반떼 N과 비교하면 N모드 서스 세팅 일 단계로 해놓으면 딱 지금 이 느낌 나요.
<laughs>
일반 아반떼 노멀 모드보다 딱딱하다는 게 확 느껴집니다. 특히 뒤에가. 앞에는 그래도 이 서스가 조금 한번 충격을 받아내주는 느낌이 있는데 뒤는 진짜 서스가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냥 굴곡을 그대로 받아내면서 가가지고.
이게 문제는 가변이 아니라는 점이지.
예, 그쵸.
상시로 그냥 내 차도 워낙 딱딱하니까 이게 다른 차 타서는 웬만큼 다 이게 느껴지지 않거든. 얘는 딱 타자마자 이거는 조금 어머니 안 불편하시대라고 <laughs> 물어봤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거 한번 저희의 몸 움직이는 걸 한번 집중해서 계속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딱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 이 차 진짜 많이 덜컹거리는구나. 그리고 뭐 핸들링은 뭐 말할 것도 없죠. 핸들링은 아주 직결감이 우수합니다. 근데 다만 백 킬로미터 언저리 한 백십 정도에서 핸들을 이렇게 몇 번 털어보면 아예는 진짜 그냥 핸들 돌리는 대로 이렇게 철로 깔듯이 이렇게 가는데, 얘는 좀 fishtail 날 것 같은 좀 살짝 불안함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런 게 있나 봅니다. 반대로 말하면 진짜 아이엔이 엄청 잘 만든 차라는 반증인 것 같기도 한데, 얘를 현대에 비유하자면은 그냥, 그냥 아반떼인 거잖아. 그지? 엠 삼사공 아이가 아반떼 N라인이고 엠 쓰리가 어떻게 보면 아반떼 N인 거니까 뭐 기-, 가장 기본 모델로도 이 정도 핸들링을 만드는 건 엄청 우수한 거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뭐 차값을 생각하면 또 그런 건 아닌 건가? 어쨌든 핸들링은 우수합니다. 다만 너무 고속 핸들링은 살짝의 불안함이 있다.
음, 확실히 근데 승차감만 따졌을 때는 진짜 아주머니들이 무난하게 타고 다닐 승차감은 아닌 것 같아. 젊은 남자들을 위한 차가 딱 맞는 것 같다, 이거는. 근데 뭐 베이스 모델로 가, 가기에는 걔가 뭐 승차감이 엄청 부드러워 버리면은 모르겠는데, 사실 뭐 얘랑 결이 비슷하단 말이지. 내가 편견일 수도 있는 거지. 아주머니들 중에서도 좀 이렇게 스포티하게 다니면 <laughs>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스포츠 타임 즐기시는 분도
그게 아니라고 하면 C클로 가셔야 됩니다. 자, 방금 이제 스포츠 모드로 놨고 악셀 response를 보면 어 확실히 얘가 그래도 백팔십사 마력에 삼십 점 육 토크다 보니까 스펙상으로는 기대가 안 되는 게 사실이죠, 사실. 근데 그래도 이 빠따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빠따가 육십까지밖에 없고 그 이상으로 넘어가거나 한 풀악셀을 밟아버리면 딱 기대한 만큼의 그 가속력이 안 나와요. 이 뭔가 실용 영역에서 재미를 보게 하기 위한 세팅인지 오히려 이렇게 악셀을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 이렇게 딸깍딸깍 쳐줬을 때 쭉 하고 밀어주는 그 느낌은 되게 좋은데, 오히려 작정하고 딱 밟아버리면 어, 좀 뭔가 모자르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자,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음, 지금도 확실히 딱 한 삼천오백, 사천까지는 얘가 빡 이렇게 쭉 밀어주다가 딱 사천오백 알피엠 넘어가면서부터 얘가 좀 힘이 좀 빠지면서 가속력이 약해지는 좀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얘로 재미 보려면 한 사천 언저리에서 갖고 노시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배기음도 사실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센 배기음이 아니라서 사천 알피엠 넘어가면 엔진음에 묻히니까 딱 그냥 요 정도에서 잔잔하게 갖고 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것보다 하드코어한 걸 원하시면 엠 삼사공 아이로 가야죠. 아, 그리고 브레이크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와, 얘 진짜 성능이 어, 딱 꽂힌다는 느낌이 확 듭니다. 물론 비엠이 패드를 엄청 좋은 거를 쓴다고 뭐 중형이 그러더라고요. 네, 스포츠 패드를 쓰니까 그런다고 하는데 로터 소음은 안 나요. 디스크 이 마찰음은 안 나는데 아엔보다도 성능이 진짜 확실히 좋아요. 이게 그 엄청 리니어하게 밟힌다는 그 느낌이 확 드는 게, 내가 브레이크를 밟은 만큼 딱 이 차가 인지해서 이렇게 이렇게 스타카토로 브레이크를 끊어 밟을 수 있어요. 근데 아엔은 사실 이게 좀 부드럽게 밟혀서 이렇게 푸식하면서 좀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이 정도까지 세심하게 내가 제동력 조절을 못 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이렇게 들릴까 모르겠네요. 근데 어쨌든 이 얼음 소리 들리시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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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는 만큼 차가 내 의견을 곧이곧대로 피드백 해주는 그 느낌이 확 듭니다. 그 브레이크는 진짜 믿을 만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컴팩트 세단의 교과서라고 일컬어지잖아요, 삼 시리즈가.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장 베이스가 되는 일반 모델도 이걸 허투루 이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디에스씨도 안 끄면 오버도 뭐 안 나고요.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물론 타각을 너무 많이 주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타각에서는 풀악셀 이렇게 딱 때려도 뭐 차가 이렇게 날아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탈 수 있다. 뭐 눈이나 비가 오지 않는 이상.
C클이랑 이거랑 고민하는 사람이 그렇게 있을까?
둘이 근데 지향하는 바가 너무 달라서
약간 그걸 고민 없이 그냥 갈 것 같은 느낌이야, 각각의 고객들이.
가격 차이는 차치하고서라도 두 제조사가 추구하는 바가 너무나 다르고 너무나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편안한 주행감 그리고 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면 무조건 벤츠 가시는 게 맞고요. 근데 사실 얘가 그렇다고 인테리어가 뭐 싸구려 티가 나느냐, 그렇진 않아요. 다만 뭐 이렇게 조작감, 버튼의 뭐 재질 그런 거에서 있는 거지.
어, 전혀.
그리고 일상에서의 재미있는 주행을 원하시면 비엠더블유다. 그러니까 고로 이거지. 이동을 하고 싶으면 벤츠, 운전을 하고 싶으면 비엠더블유. 이렇게 정리하면 좀 명확하지 않을까요?
음.
아우디는 그 중간?
그 나가 있으라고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아이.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네요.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빨리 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빨리 해주세요.